저는 뭐 늘 하던 말씀대로 별로 생애 간증도 없고 뭐 다른 사람을 재밌게 할 수 있는 능력도 없습니다. 그래서 말씀 읽고 설명하는 것이 평생의 사업이었는데 오늘 또 그렇게 할 것입니다. 오늘 이 시편 백십구 편은 성경에서 제일 긴 장입니다. 근데 이 장에 다윗의 고백인데 이 고백의 중심은 하나님의 말씀이 제게는 너무 좋습니다. 이 한 말씀이거든요. 근데 참 이렇게 세월을 지나고 이제 칠십 중반이 저도 넘었잖아요. 그러니까 무엇이 귀한지 조금씩 더 느낌이 와요. 근데 그것이 오늘 이 말씀을 좀 우리 성도들과 새벽에 나눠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갖게 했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 참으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데 꼭 있어야 될 것이 무엇인가, 그런 생각을 해봐요. 어, 물론 필요한 것들이 많이 있죠. 그러나 꼭 없어서는 안 될 것이 무엇인가? 없어도 살아갈 수 있는 것이 많아요. 뭐 이 빛이 참 전기가 얼마나 소중해요. 그렇지만 이 애돔의 진동으로 생기는 이 빛은 사실 없어도 살아갈 수 있어요. 지구촌에 지금 약 오분의 일의 백성들이 전기가 무엇인지 혜택을 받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어떤 물리적인 것으로 이해하기 쉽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이 사는 것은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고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시고 복음서에 언제나 서론으로서 그 말씀을 남기시고 기적도 행하시고 치유도 행하시고 말씀도 주시고 이렇게 하시거든요. 그런 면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없이 우리가 살아갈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저도 뒤돌아보면 하나님의 이 말씀의 은혜가 없었더라면 어떻게 되었을까 생각해 보곤 하면 참 다 감사한 것밖에 없어요. 이 말씀의 체험, 이 말씀, 하나님의 말씀의 체험, 이것은 어떤 체험보다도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 오늘 젊은 영 어덜트들이 찬양을 했는데 정말 이 말씀의 체험, Word of God Experiences, 이 말씀의 체험, 이것만 있으면 여러분들은 체력이 좀 못해도 괜찮아요. 지력이 좀 못해도 괜찮아요. 재력이 좀 못해도 괜찮아요. 앞설 수 있습니다.
왜냐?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 은혜가 얼마나 큰지 모릅니다. 한 말씀이 우리같이 변하기 어려운 인간도 다 변화시킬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런 면에서 저는 다윗의 말씀 체험기를 잠시 증거하려고 합니다. 다윗 왕 하면 정말 많은 전쟁도 하고 정말 하나님의 성전을 지으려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만류할 정도로 네 손에는 피가 많이 묻었다, 그런 네 아들 솔로몬 때의 성전을 지으면 어떨까, 어떻겠는가 이럴 정도로 참 전쟁 내 백전백승을 했다 해도 과언이 아닌 장군이었습니다. 뭐 초기에는 많이 어려움을 겪었지만은 헤브론에서 한 지파의 왕으로 설 때부터 그는 호요식했습니다. 그런 분이 오늘 이 말씀에서 한치 앞이 보이지 않고 눈앞이 캄캄한 이런 전쟁의 경험, 배신의 경험, 많은 죄, 죄를 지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한 경험, 이런 것들을 그가 늘 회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이 시편에서 가장 길게 그가 쓴 것은 주의 말씀이 내 발에 등이요 내 길에 빛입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어떠하길래 이와 같이 정말 세상에 많은 경험을 하신 다윗과 같은 왕도 이 말씀의 필요성을 인정을 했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다 읽지는 못했지만은 백삼 절 말씀으로 우리가 올라가서 보면 주의 말씀의 맛이, 이 taste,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나이다. 참, 그 당시에 꿀보다 더 단 게 아마 없었을 거예요. 그런데 꿀보다 더 단 것이 주의 말씀입니다. 시편 십구 편 십 절에도 주의 말씀이 꿀과 송이 꿀보다 더 달도다. 이 송이 꿀을 우리가 그 석청이라고 보통 말하죠. 어, 그 야생벌, wild bee들이 그 돌 사이에 이렇게 집을 짓고 꿀을 치는 그 꿀을 말해요. 우리는 조선꿀이라 그러던가, 예, 그런 꿀을 말하는데 이 꿀의 언급이 여러 차례 합니다. 그리고 이 말씀의 가치를 어느 정도로 표시했느냐? 주의 말씀은 천은보다, 이 천은, 그러니까 은의 단위로 말하면 더할 수 없는 그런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꿀과 송이꿀, 이런 표현은 맛에 대하지만은 가치에 대해서는 금과 은보다 더 승하나이다, 이런 표현들, 정말 말씀의 절대 가치를 이해한 분이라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매일 읽는 분들이 신앙이 좋아요. 우리는 신앙을 신비적으로 생각하면 안 돼요. 무슨 기적의 체험이나 무슨 은사의 체험이나 이런 것들이 필요하죠. 그러나 대개 그것은 금방 지나가는 안개 같은 것들이에요. 우리 생애를 정말 힘있게 할 수 있는 것은 이 말씀의 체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이 우리 교회 와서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했지만은 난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 중에 하나는 우리 김 목사님이 철저하게 말씀 중심으로 한다는 거. 이거는 너무너무 귀한 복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오늘 말씀 일어나고 딴소리, 아, 한심한 분, 그런 목사 아저씨들이 많아요. 예. 우리 교회는 좀 딱딱하지만은, 좀 찬 것 같지만은, 뭐 다른 교회처럼 뭐 일어나서 야단하고 이렇게 하지 않지만은 전통적인 장로교회의 말씀 중심의 교회인 것이 얼마나 귀한 사실을 여러분들이 아시기 바랍니다. 시편 이십칠 편 칠 절에는 이런 말씀을 솔로몬이 남겼습니다. 배부른 자에게는 꿀이라도 싫어하고 주린 자에게는 쑥이라도 다니라. 정말 주의 말씀의 맛을 체험한 그 아들 솔로몬은 주의 말씀 때로는 쑥같이 쓰다, 이 말은 채찍같이 우리의 마음을 아프기도 하고 고민하기도 하고 마지막에 눈물 뿌리며 회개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언제나 이 죄의식이 우리 속에 우리를 발목을 잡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런 말씀을 체험했다는 것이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네. 이런 면에서 정말 말씀을 좋아하는 분들은 꿀맛 같은 것만 즐기는 것이 아니고 쑥맛 같은 어, 채찍 같고, 어, 성경에 보면 재밌는 표현들이 많아요. 우리가 가볍게 지나가는 죄를 지을 때도 하나님은 회초리로 다스리겠다 이런 말씀 있잖아요. 가족들이 알만한 이런 죄를 범하면 내가 너를 막대기, 조금 더 크죠? 막대기로 치리라, 이런 말씀들. 다른 사람들이 고민하고 어, 다른 사람들이 아파할 정도로 하게 되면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철장으로 내가 너를 다스릴 것이라. 질그릇, 질그릇은 우리 이게 고급 질그릇이에요. 사람이 못 만든 이게 다 흙이거든요. 우리의 육체를 가르쳐요. 질그릇을 깨뜨리듯이 깨뜨릴 것이라, 이런 말씀 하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참으로 이 말씀이 없이는 우리가 우리 자신을 몰라요. 아는 것 같아도 몰라요. 그래서 이 말씀을 아침 저녁으로 한 장 정도만 이렇게 제 경험으로 읽어봐도 우리의 나가는 길이 어둡지 않습니다. 어둡지 않아요. 우리가 왜 실패하느냐? 우리 앞에 놓여 있는 여러 가지 장애물 때문에 길을 잃을 때가 많아요. 그것을 시적으로 표현하면 어두움이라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악인에게 그 어두움이 내릴 것이라, 이런 표현들은 시적 표현이지만은 그것은 우리 인생에 장애물이 생길 것이라는 말이죠. 우리가 출애굽 여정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그 정말 애굽에서 노예와 다를 바 없는 그런 생활을 하던 그 히브리 족속들을 하나님께서 출애굽시킬 때 엑소더스의 첫 번째 사건이 뭡니까? 홍해를 가르는 사건이었잖아요. 홍해를 갈라서 길을 내셨어요. 뒤에는 애굽의 군대가 쫓아오고 있지만은 백성들은 바다를 보면서 이 아카바만의 이 서쪽에서 동쪽을 바라보면요, 많이 보입니다. 건너편이. 그런데도 거기 때문에 길이 막히는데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셨잖아요. 할렐루야. 이게 하나님의 역사예요. 사막, 근근한 이 소금기가 차 있는 사막, 뱀도 사막 뱀도 죽는 이런 근근한 땅이에요. 생명체에 살 수 없습니다. 해발보다 약 사백 미터가 전 국토의 낮은 지역이에요. 사해 같은 데는 뛰어들어가도 물에 절대 안 빠집니다. 헤엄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헤엄 못 쳐요. 뜻은 손이 안 젖지는데 어떻게 헤엄을 쳐요? 못 칩니다. 그런 죽음의 바다도 그 속에 있는 것은 그만큼 해발 삼백칠십 미터예요. 평균 그저 비가 안 오기 때문에 거의 일정하게 지하보다도 낮, 낮는 그런 곳입니다.
참 그런 곳에 이 근근한 사막에 여호와께서 길을 내시고, 아, 얼마나 아, 위대한 능력자이십니까? 그들이 사십 년을 마치고 이제는 가나안에 들어갈 때에 하나님 어떻게 하셨습니까? 요단강을 갈라놓으셨잖아요. 그것도 제일 비가 많이 와서 요단강이 보통은 한 삼십 미터밖에 안 돼요. 강이라 할 수도 없고 스트림이에요. 그런데도 겨울 같은 그런데 물이 올 때는 약 삼백 미터 정도 차요. 그럴 때에 보리 추수기를 지나는 그 무렵에 그 땅을 건너가게 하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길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우리가 재밌게 이 세상을 살려면 정말 내일이라는 한 시간 후도 우리는 모르잖아요. 그런데 주께서 빛이 되시리라, 이 말은 우리의 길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막히면 열어주시겠다. 강도 쪼개고 바다도 쪼개고 사막도 쪼개서 길을 내가 내어주는데 누가 네 앞길을 막겠느냐. 아멘입니까? 예. 참 어, 저는 어려운 이 예, 일들을 당할 때에 늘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는 이 경험들을 어려서부터 많이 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저는 좀 배짱이 있어요. 딴 사람들이 겁을 해도 저는 겁을 안 내고 하는 빽이 있습니다. 그 우리 아버지신데 하늘과 땅과 우주, 빛의 속도로 달려도 수억 년을 달려도 끝이 없는 지구는 이 우주에 비하면 이, 이 지구는 먼지 하나에 지나지 않아요. 이 광대한 세계를 무에서 유로, ex nihilo, 아, 아무것도 없는 비존재에서 존재의 세계로 창조하신 이 하나님, 얼마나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좋으신지 알 수가 없어요. 저는 육신의 아버지에게 가끔 생각하면 미안해요. 그분은 늘 잊고 살지만은 아침 저녁 아버지 하면 우리 아버지가, 육신의 아버지가 너 맨날 너희 아버지만 찾냐 <laughs> 그렇게 할 것 같기도 한데, 그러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가 얼마나 능력 있는 분인지 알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무슨 후원자가 없다, 돈이 없다, 그래서 이것저것 못한다, 그런 생각은 이것은 하나님의 자녀답지 않아요. 기도하시면, 이 말씀과 가까이 하시면 반드시 길을 내세요. 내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내 길을 정오의 빛과 같이, 대낮의 빛과 같이 비추시리라.
사람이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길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믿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자기의 쪼부러운 이성, 세상의 약간의 경험들 상당한 것 같아도 정말 부스러기 같은 그런 경험을 가지고 살려고 하면 힘든 세상 삽니다. 그러나 오늘 또 주님 제 길을 인도해 주시고 오늘 또 주의 주신 말씀, 정말 이 말씀 붙잡고 살 때에 방해가 일어나지 않도록 해 주옵소서. 그래서 하루하루가 재밌어요. 삼십 년이 길, 길게 느껴지시는 분들도 있을 줄로 생각이 되죠. 너무너무 고생하신 장로님들, 예, 또 우리 권사님들, 집사님들, 아, 성가대원, 또 교사들 오래 하신 분들 참 그런 생각도 갖겠죠. 그러나 저는 지난 삼십 년이 엊그제 같아요. 교회를 처음에 시작하기 위해서 네 사람이 모여서 두 달 가까이 조그마한 보석상의 가게에서 기도하면서 시작한 그때가 엊그제 같고, 그 첫 기도하는 내용이 지금도 생각이 나요. 잠시 지나갑니다. 여러분, 내가 나이 많은 줄 압니까? 여러분들이 금방 내 나이 될 거예요. 내 나이 많지 않아요. 금방 지나갑니다. 예. 아이고, 김 목사님 뭐 엊그제 같은데, 예, 벌써 육 년이 돼버렸어요. 예. 제가 이런 말씀 드리는 것은 정말 이 말씀만 의존하면 계시의존 사색이라고 저를 가르치신 박윤순 박사님 그런 말씀을 늘 했는데, 계시의존 사색, 말씀을 의존해서 사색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함께합니다. 뭐 부족한 것이 있어도 절대 부족함을 느끼지 아니하고 당당하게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게 되면 정말 이 말씀이 우리의 인생을 성장하고 활력 있게 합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 이하에 보면 너희가 거듭난 것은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여기에 번역자가 놓친 것은 말씀의 젖을 사모하라, 말씀이라는 말이 있는데 이걸 놓쳐버렸어요. 우리 성경에 말씀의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함이라. 여기는 자란 것은 육체적으로 말하는 게 아니고 영적으로 자랄 때 쓰는 말이에요. 영적으로 성장하게 하리라. 정말 이 말씀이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로 하여금 우리 인생의 시들음 꽃이 떨어진 것 같이 우리 인생에 한 계절이 지나가고 이렇게 해도 말씀은 살아있어서 그 말씀이 우리의 생명력, 우리의 영혼의 영적 성장력을 가져오기 때문에 이 말씀의 젖을 사모하라 이렇게 했어요. 어린아이가 때가 되면 어머니의 젖을 사모하듯이 우리가 말씀의 젖을 사모하지 않으면 영적으로 자라지 못해요. 신앙생활을 오래 했는데도 어린아이와 같은 천박한 유치한 말을 하는 그런 성도들이 되지 않기 위해서 우선은 말을 줄이세요. 교회에서. 참 들어보면 너무 유치해요. 어린아이 같은 이야기를 하는 분들이 계세요. 하나님이 근심하게 돼요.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요. 다이나믹해요. 화력이 있어요. 좌우의 날선 어떤 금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말씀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정말 우리의 내면의 세계가 얼마나, 이것을 임마누엘 칸트라는 사람은 소우주라, small cosmos라고 이렇게 했어요. 얼마나 많은 것이 들어와 있어도 우린 찾지 않아요. 그런데 이것을 우리 주님의 말씀은 마치 양날 달린 좌우의 이 예리한 칼과 같아서 우리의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듯이 그렇게 찔러 쪼개서 우리의 묵은 생각, 우리의 잘못된 가치관, 우리 잘못된 이해, 잘못된 우리 자신의 고집과 같은 것, 이런 것들을 자기가 해결하기 어려워요. 말씀이 해결해서 우리를 자랄 수 있도록 하겠다. 그래서 화력 있는, 다이나믹한 힘이 있는 그런 사람으로 세워주시겠다. 믿습니까? 예. 그리고 이 말씀이 이렇게 우리에게 귀한 말씀이 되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좀 이해가 필요해요. 그것은 무엇이냐? 이 말씀은 단순한 책이 아니에요. 어, 지금 어떤 교파들에서는 이 말씀을 마치 고대 소설처럼, 그래서 문학적인 가치, 역사적인 가치, 여기서 나오는 교훈을 이야기하는 수준이에요. 물론 성경도 그렇게 보는 분들이 있어요.
그것은 교양을 얻을 수 있고 지식을 얻을 수 있지만은 다이나믹 파워, 우리의 살아가는 힘을 얻기는 못, 못, 못 얻습니다. 이 말씀은 성경에서 영감되어져 있다. 이 영감이라는 말이 be inspired by the power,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것이 영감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류가 없다. 여기는 잘못된 것이 없다. 합리적 이성으로 볼 때는 이 잘못된 것이 있는 것처럼 보여요. 그러나 여기에는 절대로 절대로 오류가 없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의 적절한 가치인데, 이 하나님의 말씀을 역사적 수준에 끌어내어서 역사적 수준의 이야기를 하면 안 돼요. 이것은 문학적 수준의 이야기를 하면 안 돼요. 거기 영감이 없어요. 그러나 이 말씀에는 하나님이 마치 지금 우리 앞에서 호흡을 쉬듯이, 숨을 내쉬듯이, 원래 이 영감이라는 말은 브리드 아웃, 하나님이 사람을 만들되 흙 속에 하나님의 그 생명을, 생기를 불어넣듯이 불어넣듯 이런 말이에요. 우리는 지금 또 흙덩어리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지을 때에 이 생기를, 생기, 루아흐, 이 말은 후, 이 말이에요. 후 하고 생기를 불어넣듯이 이 속에 생기를 불어넣었기 때문에 이 말씀이 매일같이 우리에게 매 시간마다 우리에게 다 은혜롭지는 않아요. 때로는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이 말씀을 감출 때가 있어요. 저는 어떤 때로는 시편에 만약에 설교한다면 시편을 계속 읽을 때도 있는데 몇 장 읽어도 설교가 안 될 때도 있어요. 그런데 처음에는 나는 내가 은혜 받기 위해서 이 성경을 읽었어요. 근데 나중에 내가 깨달은 것은, 아, 이것은 내가 은혜 받는 부분도 있지만 그것은 부스러기고 하나님이 사랑하는 양떼들이 필요한 것을 주구나, 이것을 알 때에 얼마나 정말 내 자신이 잘못됐는가를 많이 느껴봤어요. 그래서 그때마다 하나님, 당신의 양떼들에게 주실 양식이 무엇입니까? 기도하면 번쩍 번쩍 번쩍해요. 번쩍번쩍하는 것은 저는 inspiration, 영감이라고 생각해요. 영감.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것이 나를 통해서 사실은 그 성도들을 주시는 거야. 어느 성도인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성도들이 올라와서 시험 받는 것보다는 이 은혜 받고 내려가야 교회가 되거든요. 그래서 은혜 되는 말씀을 주십시오.
그렇게 말하고, 어떤 때는 하나님께 내가 조언을 합니다. 하나님, 책망의 말씀보다는 좀 호소의 말씀을 주세요. <laughs> 그렇게 하면 하나님은 참 좋은 아버지거든요. 오늘 네 맘대로 해라. 그래 어떤 때는 좋은 효, 정말 호소하는 성도들의 마음이 뜨거워지고 낙심하고 좌절하고 때로는 매맞고 신앙 때문에 쫓겨나는 이런 분들이 힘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말씀을 하나님 줄 때가 많아요. 그럴 때는 신나요, 설교 시간이. 아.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말씀은 영감되어져 있는 말씀이다. 영감이 되어져 있는 말씀이다. 그래서 이것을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 말씀의 역사, 그래서 조명이라는 말을 써요. 어, 조명, 어, 비춤이라. 그래서 어, 신학적으로는 일루미네이션이라는 말을 쓰는데, 이 말은 등불을 켜다 이런 뜻이에요. 깜깜할 때는요, 조그마한 불을 켜도 잘 보이잖아요. 우리가 지금 눈이 있어서 보는 줄 착각하지만은 눈이 있어서 보는 것이 아니고 빛이 있어야 보이는 거예요. 빛이 없으면요, 이 시간에 저 뒤에 누가 장난하는 애가 딱 꺼버리면 딱 좋겠다마는 한번 실험해보게. 예. 안 보여요. 눈이 있다고 눈이 좋아서 잘 보인다. 아이고, 착각이에요. 빛이 있어야 보이는 거예요. 빛이 밝으면 더 잘 보이고, 그런 이것이 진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말씀의 조명이 필요해요. 말씀의 조명. 시편 우리가 읽은 백십구 편 백일 절에 보면 다윗은 내가 주의 말씀을 지키려고 발을 금하여 모든 악한 길로 가지 아니하였사오니. 악한 길로 들어서지 아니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빛을 주어야 돼요. 영적인 빛을 줘야, 야, 이거 악한 길이구나, 이게 죽음의 길이구나, 이게 실패의 길이구나, 이것은 분쟁의 길이구나, 이것은 하나님을 근심시키는 길이구나, 그걸 보게 해주신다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의 조명, 이 말씀을 읽으면요, 눈이 밝아져요. 영의 눈이 밝아져요. 그래서 아이들을 봐도 이 아이들의 미래가 어떨 것인가, 사람이 보여요. 이렇게 이 말씀을 가까이 하면. 그렇기 때문에 어느 날이든지 여러분이 바쁘실 때는, 저도 아, 아, 아침에 일찍 갈 때가 많아요. 그런데 저녁에는 반드시 잠자기 전에는 이 성경을 놓은 적이 없어요. 그리고 이 성경을 옆에다 놓고 자면 수면제같이 잠이 잘 오고, 어떤 때 중간에 깨면 보면 성경을 안 챙기고 잔 거예요. 책상 위에 두고 잔 거예요. 그래서 수면제용 이 성경을 항상 잠자는 방에 두고 이렇게 읽다가 보면 잠이 어떻게 그렇게 쏟아지는지 또 못 읽게 하려고 <laughs> 그래도 며칠이라도 읽고 적어도 한 장, 두 장은 읽고 자면 얼마나 편안하고, 그 참 말씀이 주시는 그 밝음이 일주일 동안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어떻게 말해야 할 것인가, 어떻게 참아야 할 것인가, 어떻게 다른 사람들을 encourage, 힘을 줄 것인가, discourage, 나를 만난 사람에게 실망을 줘서는 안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만들어줘요. 백이 절에는 주께서 나를 말씀으로 가르쳤으므로 내가 주의 규례들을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래서 이 말씀, 우리가 읽은 이 말씀 앞에 보면 주의 말씀, 주의 법, 주의 계명, 주의 증거, 주의 법도, 주의 율례, 이런 표현들이 다 주의 말씀을 가르치는 다양한 히브리 문학적인 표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불났다 하면 제일 중요한 거 가져가지 않겠어요? 불났다. 어떤 도적이 부잣집에 털기 위해서 아, 어디에 감춰놓는지 모르겠죠. 중요한 돈이나 보석이. 이건 실제로 있은 게 아니고 내가 지금 지어서 하는 얘기. 문 앞에 가서 불이야, 불이야, 불이야 외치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후다닥 건져서 나올 거야. 그때 뺏으면 안 되겠는가? <laughs> 제일 급할 때 여러분 뭘 가지고 나오겠어요? 말씀을 들고 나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남은 생에는 평탄한 길을 갑니다. 보이는 길을 가게 돼 있어요. 기도하십시다.